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인디애나 대 LA레이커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디애나는 이전 경기 원정에서 멤피스 상대로 백 대 백십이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밀워키 상대로 백삼십일 대 백사십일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멤피스 상대로는 버디 힐드의 야투가 침묵했고 타이리스 할리버튼의 연속된 결장 공백이 표시가 났던 경기였죠. 이십이 분여 출전 시간 동안 무득점으로 침묵한 티제이 맥코넬의 경기력 기복 현상으로 백코트의 불안이 가중되었고 턴오버 싸움에서 밀렸습니다. 또한 마일스 터너의 휴식 구간에는 상대 골밑을 효과적으로 공략하지 못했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인디애나는 타이리스 할리버튼이 드디어 복귀합니다. 하지만 다음날 홈에서 샬롯을 만나는 연속 경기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는 상황이죠. 또한 르브론 제임스와 앤서니 데이비스가 함께 뛰었던 경기에서 LA레이커스는 달라진 공수 밸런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LA레이커스의 우세를 예상합니다. 두 번째 경기는 클리블랜드 대 멤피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클리블랜드는 이전 경기 홈에서 마이애미 상대로 구십칠 대 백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LA 클리퍼스 상대로 백이십이 대 구십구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마이애미 상대로는 다섯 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지만 세점슛 성공률이 떨어졌고 참담한 자유투 성공률이 나타난 경기였죠. 벤치의 핵심 자원이 되는 케빈 러브의 공백도 표시가 났으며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일곱 개 마진으로 밀렸습니다. 또한 무리한 돌파의 시도가 많았고 속공 찬스에서 자신있게 슛을 올라가지 못하는 도노반 미첼의 모습이 나타난 패배의 내용입니다. 멤피스는 back-to-back 원정입니다. 이전 경기 홈에서 포틀랜드 상대로 백십이 대 백이십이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인디애나 상대로 백십이 대 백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포틀랜드 상대로는 트리플 더블급 활약을 펼친 자 모란트가 분전했지만 주전 빅 맨 스티브 아담스의 결장이 이어지는 가운데 복귀전을 치른 데스몬드 베인의 경기력이 떨어졌던 경기였죠. 사 쿼터 역전을 허용하는 과정에서 느슨했던 수비와 턴오버 증가가 문제가 되었으며 무리한 세점슛 시도가 많았습니다. 또한 우승 청부사가 되는 베테랑 데니 그린이 오랜 부상을 털고 돌아왔지만 복귀 효과는 미비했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클리블랜드의 젊고 빠른 라인업의 장점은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갔을 때 나타나게 되는데 멤피스 상대로는 클리블랜드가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갈 수 있을 것입니다. 멤피스는 주전 빅 맨 스티브 아담스가 부상으로 결장합니다. 클리블랜드의 우세를 예상합니다.
세 번째 경기는 뉴욕 대 마이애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뉴욕은 이전 경기 홈에서 엘에이 레이커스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백이십삼 대 백이십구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브루클린 상대로 백십오 대 백이십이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엘에이 레이커스 상대로는 제일런 브런슨, 줄리어스 랜들, 알 제이 베럿이 분전했지만 세컨 유닛 선수들의 지원이 부족했던 경기였죠. 미첼 로빈슨의 공백도 표시가 났으며 이십 점 육 퍼센트에 그쳤던 저조한 세 점슛 성공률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연장전에서는 선수들의 근성과 투지는 사라지지 않은 모습이었지만 승부처의 상대 수비를 뚫을 수 있는 강력한 한방은 부족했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마이애미는 이전 경기 원정에서 클리블랜드 상대로 백 대 구십칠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샬럿 상대로 백십칠 대 백이십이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클리블랜드 상대로는 지미 버틀러가 코트의 중심을 잡아주는 가운데 상대의 장단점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맞춤형 수비 전술과 선수 매치업을 가져가면서 승리를 가져간 경기였죠. 이 대 이 플레이에서 파생되는 찬스에서 타일러 헤로 칼렙 마틴의 자원 사격이 나왔습니다. 또한 뱀 아데바요가 골밑을 사수하는 가운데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일곱 개 마진을 기록한 승리의 내용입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애미의 우세가 예상되지만 뉴욕이 승리를 기록합니다고 해서 이변이라고 볼 수 없는 박빙의 매치업입니다. 마이애미의 근소한 우세가 예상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 경기는 시카고 대 샬럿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카고는 이전 경기 홈에서 엘에이 클리퍼스 상대로 백삼 대 백팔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올랜도 상대로 백이십팔 대 백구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엘에이 클리퍼스 상대로는 더마 드로잔, 잭 라빈과 분전했지만 턴오버 이십 개를 쏟아내며 자멸했던 경기였죠. 니콜라 부세비치의 휴식 구간의 골밑 수비에 많은 허점이 나타났고 백코트 싸움에서도 중요한 순간에는 밀렸습니다. 또한 나와서는 안 되는 턴오버와 일선에서의 스틸 허용 이후 속공으로 실점을 허용하면서 분위기를 끌어올리지 못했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샬럿은 이전 경기 원정에서 밀워키 상대로 백십오 대 백이십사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마이애미 상대로 백이십이 대 백십칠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밀워키 상대로는 트리플 더블을 기록한 라멜로 볼과 테리 로지어의 분전했지만 팀 야투와 세점 슛이 떨어졌던 경기였죠. 베스트 오 싸움에서 판정패를 당하는 가운데 팀을 위한 꾸준히를 해주는 선수가 부족했던 상황, 또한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렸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이 차전에서 패배를 당했지만 홈에서 펼쳐지는 삼 차전에서는 니콜라 부세비치를 중심으로 시카고 선수들이 달라진 골밑 투쟁심을 선보이며 제공권을 장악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샬럿은 다음날 디트로이트 원정 back-to-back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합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더 많은 공격 기회를 부여받을 수 있는 시카고의 우세를 예상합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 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